제가 사역하고 있는 필리핀에 이제 1년 중에서 가장 더운 계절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3월, 4월, 5월인데요. 갈수록 지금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또 교회에서 우리 제자들을 이렇게 훈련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돌아왔는데 많이 덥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시사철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고 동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미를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악하고 패역하고 음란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등불 삼아 살게 하시고 동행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거룩과 성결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또 영감을 주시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로도 안전한 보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지혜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함께 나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서 10장 1절로 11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다루는 본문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장 레위기서 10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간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네, 아멘. 나답과 아비후의 기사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설교도 많이 들었고 또 공과 공부든 구역장 모임이든 많이 들었던 이야기죠. 나답과 아비후는 바로 아론의 네 아들 중에 두 명입니다. 근데 이들이 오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앞서 본문에서 그들이 이제 제사장 위임식을 마치고 그들이 첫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 앞에 축도했을 때, 아론이 축도했을 때 여호와의 불이 임해서 그 제단에 있는 불을, 그 제물을 다 태웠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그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 떨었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제단에 불로 임하셔서 그 제물을 태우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 사건이죠. 그런데 그 백성들은 바짝 엎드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고 진정한 특죠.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분명한 이 넘어서는 안 될 그 소위 말하는 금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 선이라고 있는 것이고 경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소는 바로 하나님이 그곳에만 거한 건 아니죠. 하나님이 그 백성을 만나주시는 거예요. 부분적이고 하나님께서 일시적이고 제한적으로 만나주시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대면할 수 없습니다. 죄인들이 그 성소에서 하나님이 만나주실 때 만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 너무 귀하고 귀합니다. 오늘날은 하나님의 영광이 희귀한 시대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것 같은. 왜 그러냐면 이 시대가 너무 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또 너무 이 세상을 쫓고 하나님의 영광과 무관한 삶을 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함께하는 우리 삶이 돼야 한다는 것이죠. 그 영광을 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항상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그 영광이 임한 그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바로 동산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섰죠. 하나님과 대화하고. 그런데 그들에게 바로 유혹이 찾아왔고 그들은 그 유혹자 사탄의 유혹에 넘어졌습니다. 또 이 엘리야도 하나님의 갈멜산상에서의 그 영광을 보고 그 다음에 찾아오는 또 회의가 있었어요. 오늘 이 아론과 그 아들들, 이들이 이제 제사장으로서 첫 제사를 드리고 이제 또 이어지는 그 제사장의 직무를 다하는, 이제 시작하는 어떻게 보면 초기 그들의 사역 속에 나타난 일이었습니다. 그 전날 하나님의 큰 영광을 봐서 하나님의 불로 임하셔서 지금 그 제단 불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내리신 불이 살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불을 끄지 말도록 했죠. 그 불을 계속해서 꺼지지 않도록, 이게 제사장의 큰 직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어요. 바로 향로에 불을 담아다가 이제 이 제사 직무를 다하는데 하나님께서 금지한 불, 그 불을 담아다가 그들이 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제단 숯불, 제단에 있는 불에 그 불을 담아다가 향을 피우고 해야 됩니다. 근데 그들은 여호와께서 명하신, 여호와께서 주신 그 불이 아니라 다른 불. 여기에 대한 이 많은 얘기들이 이제 학자들 사이에서 설왕설래합니다만 가장 지지를 받는 가르침은 바로 그들이 이 제단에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불이 아니라 바로 이 우상 숭배를 위하여 피워놓은 불. 그러니까 그들이 이 밖에서 다른 불을 가져다가 다른 불을 다 모아서 어떻게 보면 사용하는, 그래서 그 제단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사르고 그들은 죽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죄에 대한 경각심이죠. 이 하나님을 지금 이곳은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하나님께서 그곳을 구별하여 두신 장소, 거룩한 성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거룩한 곳에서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가장 거룩해야 될 제사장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정하신 그 불이 아니라 다른 불을 사용했다는 말은 그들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무시했다는 거죠. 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것이고요. 또 하나님의 거룩을 무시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이 명령과 계명을 무시한 것입니다. 이게 거룩의 가장 기초죠. 거룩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우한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어요. 만홀히 여겼어요. 가볍게 여겼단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가 아니죠.
네, 그런데 이 말씀에 보니까 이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결정적인 것은 바로 이 다른 불을 사용했는데 그 다른 불을 사용한 것의 그 이유가 될 만한 말씀을 모세가 아론에게 하죠. 바로 무엇입니까? 이 제사장들, 하나님의 제단을 섬기는 자들은 포도주와 독주를 삼갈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답과 아비후가 아마 이들이 어떻게 보면 포도주나 독주, 술을 그들이 먹고 술을 마시고 그 행동을 저지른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두 가지 때문에 하나님께서 포도주와 독주를 삼가했죠. 이 바로 제사장들, 그것은 바로 뭐냐 하면 분별력을 상실한다는 거죠. 술이 분별력을 상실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거룩한지, 무엇이 속된지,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지, 거룩의 영역과 세속의 영역, 하나님의 이 거룩과 이 경계, 사람의 이 경계를 그들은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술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술에 대한 포도주, 독주에 대한 얘기는 잠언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술은 확실히 우리의 분별력을 마비시킵니다. 그래서 술을 금하고 있죠. 특히 제사장들을, 특히 나실인들은 바로 포도에서 나온 어떠한 열매 씨까지도 먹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 정도로 그들을 하나님 구별시키셨어요. 술을 금했다는 거죠. 이 술을 먹고 그들은 다른 불, 하나님이 지시하지 않는 다른 불, 아마 우상에게 이 제사를 지내려고 피워놓은 그 불을 가져다가 죽임을 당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은 큰 이스라엘에게 경고, 경각심을 주었죠. 공동체에. 그리고 아론과 또 그 남은 두 아들에게도 이것은 아주 눈앞에서 펼쳐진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그렇게 죽임을 당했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은 시점은 초대교회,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지상에서 이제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어떻게 보면 그 교회가 시작되고 창립된 그 시점에 가장 거룩하고 진리로 깨끗하고 순결해야 될 그 공동체에 그들은 바로 어떻게 보면 위로부터 내린 성령의 불이 아니라 다른 불을 그들은 받은 거죠. 오늘 이 말씀 성경에서 새 술에 취해라고 그랬죠. 사도 바울은 새 술, 그리스도에 취해야 됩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 그렇게 말씀했죠. 우리는 위로부터 내리는 성령, 그 하나님의 불, 거룩한 불을 받아야 되는데 다른 불을 가져다가 멸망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에 취해야 되는 거죠. 근데 새 술이 아니라 바로 바로 불순종, 바로 이 세상 술, 독주 이것에 취해서 그들은 분별력을 상실하고 또 제사장이 왜 포도주와 독주를 금했냐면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진리, 생명으로 이끌어야 될 제사장이 바로 포도주와 독주, 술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분별력 상실과 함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진리로 깨우치지 못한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영광, 그것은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면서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얼마나 이 하나님의 그 영광과 임재 앞에서 성결해야 되는가, 거룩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에게 더 깊고 큰 이 도덕성과 성결과 거룩을 요구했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제사장입니다. 우리에게 더 높은 도덕성, 순결함, 거룩을 요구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비교 대상은 세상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아니에요. 왜 세상 사람들의 그 식당은 금하지 않고 왜 우리에게만 이렇게 하느냐? 그런 이 자체가 오늘 이 말씀에 비춰볼 때도 합당치 않습니다. 오늘 교회는 세상에 빛과 소금이 돼야 돼요. 본이 돼야 돼요. 그래서 방역도 더 본을 보여야 된다는 거죠. 왜 우리만 단속하고 난리냐? 아니다는 거죠. 우리를 세상의 그런 가게나 술집 그 정도 수준으로 우리를 낮춰서는 안 돼요. 우리에게 세상은 더 높은 이 도덕성, 자원함, 빛과 소금, 이웃사랑을 요구한다는 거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들, 그 제사 직무를 맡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더 거룩과 성결을 요구했어요. 그런데 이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취하다가 하나님을 무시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교훈 삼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 그 임재 앞에 서는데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이 직분과 또 이 사명을 이행함에 있어서 방해되는 것들, 이 세상적인 것들, 그것을 철저히 분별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예배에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세상 것 섞지 말라는 거죠. 누룩을 섞지 말고 불을 다른 불을 가져오지 말고 하나님이 정한 불, 하나님이 제단에 내려주신 불, 그 불을 끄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불, 우리가 그 불은 주야로 그 불을 가져다가 기도의 향을 피우고 이 금 등대에 불을 밝히고 또 그 불을 가지고 이 하나님 앞에 이 제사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백성들이 거룩을 유지함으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야 되고 그 영광이 우리를 떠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우리에게 경종을 주고 경각심을 줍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 그의 거룩을 우리가 받들고 그 거룩 앞에 서는 것은 성결이다, 거룩이다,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각심과 경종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 순종, 법도를 이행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정해주시고 하나님이 내신 그 제단의 불을 끄지 않게 하시고 그 불을 사용해서 제사하고 예배하게 하옵소서. 세속적인 것, 세상의 불, 우상의 불 이런 것 또 세상적인 것 섞어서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죄를 짓지 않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의 임재 앞에 영광 앞에 거룩하게 하시고 순종하며 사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